안녕하세요. 양주시의회 임재근 의원입니다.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십구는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. 방역에 힘써 주시는 시민 여러분 덕분에 머지않아 종식이라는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이십사만 양주 시민 여러분께 영상으로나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는 바입니다. 양주시의회와 저 임재근 의원의 항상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점에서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따뜻한 추석 보내주시기를 기원합니다. 항상 시민이 최우선으로 하는 시민을 위한 시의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